안녕하십니까. 창녕군수 한정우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한국의 100대 명산 중의 하나인 화왕산입니다. 그리고 이 화왕산 자락에 우리 창녕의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63호 고분은 여태까지 한 번도 도굴되지 않은 채 금동관을 비롯한 장신구 일체를 착장한 모습 그대로 발굴되어서 학계와 언론의 많은 관심을 받았던 고분입니다. 또한 이곳은 우리 고분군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곳으로 모든 이들이 우러러보는 곳에 1500년 전 비와가야 지배층의 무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왕산의 북서쪽 기슭에서부터 창녕읍의 북쪽 구릉 정상에 100여 기 이상의 고분이 분포하고 있으며, 남쪽의 창녕읍 시가지와 북쪽의 넓은 들판을 배경으로 100여 기의 봉긋한 고분이 만들어내는 경관이 아주 뛰어난 곳으로서 SNS 인생샷 촬영 핫플레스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고분군과 목마산성을 잇는 역사문화 탐방로는 가벼운 트레킹 코스로 구역마다 경치가 달라 걷는 재미가 있으며, 중요 고분마다 발굴 안내판이 설치되어 있어 고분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노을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은 고분들 사이로 석양이 주변을 붉게 물들이고, 또 송현동은 창녕읍 시가지 너머로 해가 지면서 노을이 져 고분의 어둠이 내리는 풍경이 아주 신비롭고 운치가 있습니다. 고분과 빛이 만들어내는 다양한 풍경을 창녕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화왕산이 품고 있는 자연 속 고분군, 1500년 전 가야소녀 송현이의 삶이 서려 있는 이곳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에 많이들 오셔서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멋진 인생샷도 남기시고 코로나19로 지친 마음을 달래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창녕 고분군 세계로!
가야 고분군을 세계유산으로 숨가쁘게 달려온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의 긴 여정 속에 올해 9월 이코모스의 현장 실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유산 등재라는 목표에 성큼 다가섰음을 체감하게 됩니다. 2000년의 시간을 땅속에 묻혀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졌던, 그리고 역사의 혼돈 속에도 꿋꿋하게 그 자리를 지켜온 가야 고분군이 세상 밖으로 나와 세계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여정에 저와 우리 창녕군민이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